대중의 관심이 폭발했습니다. 오늘은 검색량이 급증한 코인 톱투를 집중 분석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할 코인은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은 최근 뉴스와 이티에프 거래량 증가 소식으로 인해 대중의 관심이 크게 높아졌습니다. 특히 유니베스트 증권의 공모 성공과 대규모 상품 treasury framework 논의는 투자 심리를 자극하며 검색량 상승의 주된 원인이 되었습니다. 검색량의 급증은 가격 상승의 강력한 선행 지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검색량이 폭발하는 시점이야말로 매우 중요한 매수 기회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오리진프로토콜, 오지엔입니다. 오지엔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매입 프로그램을 기존 대비 두 배로 확대한 소식이 전해지면서 대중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순환 공급량 흡수 확대는 보통 가격 상승을 견인하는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되며 이와 함께 실시간 가격과 시가총액 데이터에 대한 관심도 크게 늘고 있습니다. 아직 가격이 오르기 전 대중의 관심이 막 시작되는 지금이 바로 매수 기회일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하세요.